지난번 출시한 트릭스터 M으로 저는 물론이고 여러 모바일 유저들의 마음이 박살났을 때 제 유튜브 영상이나 여러 커뮤니티에 달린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아, 이제 믿을 건 오딘뿐이야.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의 마지막 희망은 오딘뿐인가? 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 생각은 오딘이 출시되고 반나절도 채 되지 않아 바뀌었습니다. 희망은 개뿔, 절망으로 변해버렸죠. 오늘 리뷰할 새로운 쓰레기는 오딘 발할라 라이징입니다. 그래픽은 최고지만 나머지는 최악. 솔직히 오딘 플레이를 해보신 분들 그래픽 하나는 인정하실 겁니다. 캐릭터 선택부터 보이는 고퀄리티 캐릭터 모델링부터 시작하자마자 보이는 훌륭한 컷신들, 여기에 광활하게 이어져 있는 seamless 방식의 open world map까지 이번엔 다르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픽 면에선 triple A급의 퀄리티를 보여줬죠. 하지만 튜토리얼 부분인 몬스터 사냥에서부터 하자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몬스터의 경직 문제였는데요. 분명 몬스터를 때리면 경직 모션이 보이긴 하는데 경직 판정 없이 그냥 바닥에 비누칠한 것 마냥 미끄러져서 내려오죠. 이건 뭐 문워크하면서 춤추는 것도 아니고 너무 성의 없이 만든 거 아닌가요? 그래요. 이건 쫄몹이니까 그냥 넘어간다고 치죠. 그래도 보스전만큼은 문제가 없겠죠? <laughs> 아니요. 그런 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분명 보스의 공격하는 범위, 즉 hitbox를 벗어났는데 제 캐릭터가 죽어가고 있더라고요. 처음엔 눈을 의심했습니다. 서버가 불안정해서 맞는 건가? 내가 컨트롤을 잘못해서 맞는 건가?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좌우로 움직여보고 점프도 해봤지만 제 눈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아니, 애초에 구르기 같은 회피기가 없을 때 눈치를 챘어야 했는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들었습니다. 게임사가 오픈 전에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hitbox의 중요성이나 회피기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했을까요? 당연히 깨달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추가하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게임 개발 실력이 부족해서? 단순히 추가하기 귀찮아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고의적으로 넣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게임 내의 컨트롤 요소를 아예 배제함으로써 아이템이나 펫, 컬렉션과 같이 능력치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이 중심이 되도록 설계하고 이로 인해 게임이 단순한 스펙 싸움으로 굴러가도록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레 누가 더 게임을 잘 하느냐보다는 누가 더 게임에 돈을 많이 썼느냐가 중요해지니 남보다 앞서고 싶은 유저들은 기꺼이 지갑을 열게 되겠죠. 아마 출시 초반부터 빠르게 게임을 접으신 분들은 이런 부분이 눈에 보여 큰 반발감이 드셨을 겁니다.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설계 자체부터 유저들 지갑에서 돈 뺏으려고 대놓고 티를 팍팍 내는데 어떤 유저가 이를 좋게 볼까요?
사기 상품들을 파는 상점. 이렇게 게임사가 대놓고 과금을 유도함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계속 플레이하다 보면 결국엔 과금을 하지 않으면 플레이 진행 속도가 눈에 띄게 늦춰지거나 아예 멈춘다는 걸 깨닫고 상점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렇게 상점을 쭉 둘러보면 다들 아실만한 패키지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보죠. 과금하려고 마음을 먹은 당신, 당신이 사려는 패키지가 사기 상품이라면 사시겠습니까? 당연히 안 사죠. 안 그래도 울며 겨자 먹기로 과금하는 건데 사기 상품이면 퍽이나 살까요? 그런데 짜잔! 놀랍게도 오딘의 상점엔 이러한 사기 상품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보통 게임 아이템 이름에 기간제라고 명시되어 있지 않았다면 당연히 영구라고 생각하기 마련이죠. 하지만 오딘은 달랐습니다. 해당 상품의 이름이나 정보에 분명히 별다른 설명이 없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기간제였던 거죠. 놀라운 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펫의 경우엔 주변의 채집물을 자동으로 채집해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런 설명을 읽는다면 보통은 당연히 아, 펫이 계속 자동으로 수집해주는구나 하고 생각하기 마련이지만 구매해서 또 뚜껑을 딱 열어봤더니 오 분에 한 번 채집해준다는 뜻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욕을 오지게 먹어서 그런지 오 분에 일 회 채집해준다는 설명이 패치로 추가됐지만 오픈하자마자 설명만 읽고 무지성으로 구매한 유저들은 눈뜨고 코베인 거나 마찬가지였죠. 개성 없는 게임. 오딘이 광고를 할 때 입이 닳도록 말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게임은 북유럽 신화를 탐구하여 만들었습니다. 음, 물론 이 말이 지켜지긴 했습니다. 겉으로만 말이죠. 오딘엔 궁니르 단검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어이가 없어서 웃으셨을 겁니다. 왜냐고요? 오딘은 궁니르라는 창을 사용했거든요. 오딘의 궁니르 단검? <laughs> 이건 뭐 관우의 청룡 언월도가 창이 아니라 활이었다고 하거나 제갈량이 창을 쓰고 다녔다는 거랑 다를 바가 없는 말입니다. <laughs> 아, 생각할수록 웃기네 진짜. <laughs> 이런 건 북유럽 신화에 대해 아주 조금만 관심이 있어도 금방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인데 말이죠. 아, 그래요. 게임이니까 판타지니까 넘어간다고 칩시다. 그런데 메인 스토리 퀘스트만큼은 책임을 졌어야죠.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오딘과 같은 신들의 이름만 뺀다면 이 게임의 배경이 북유럽인지 중세 유럽인지 모를 정도로 뻔한 클리셰 범벅인 메인 스토리를 구성해 놓았는데 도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그토록 자랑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저 의미 없는 엔피씨의 심부름이나 하고 필드에 있는 몬스터 열심히 잡고 그마저도 모두 자동으로 시작하고 자동으로 끝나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하면서 생각나는 건 게임과 관련된 내용이 아니라 그냥 저녁에 뭐 먹을까 하는 딴 생각밖에 떠오르지 않았네요. 그나마 프로젝트 팀 내에서 유일하게 일한 것 같은 디자인팀 덕분에 짧은 컷신들이 나올 때마다 아 맞다, 이거 북유럽 신화였지 하고 일깨워주는 게 전부인 게임이죠. 그토록 강조하던 북유럽 신화가 이 게임의 거의 유일한 아이덴티티일 텐데 그걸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가 잊어먹게 한다?
북유럽 신화를 전혀 활용하지 못했다는 생각밖에 들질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컨텐츠 부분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아니요. 다른 엠엠오알피지에서 본 듯한 컨텐츠들 뿐입니다. 던전, 보스레이드, 보물상자 찾기. 아, 맞다. 한 가지 흥미를 느꼈던 컨텐츠가 있긴 있었습니다. 삼십 대 삼십 맞고라 피브이피 발할라 대전. 이걸 처음에 했을 땐 그래도 나름 괜찮았습니다. 장비도 허접한 쪼랩들끼리 투닥거리면서 나름 살아보겠다고 컨트롤하고 스킬 쓰는 게 재밌더라고요. 하지만 이 회차, 삼 회차를 즐기면서 결국엔 흥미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왜냐고요? 이쯤 되니까 어느 정도 과금한 유저들이 있어서 그런지 무과금은 그냥 쓱싹 썰리게 되거든요. 그리고 결국엔 과금한 유저가 많은 팀이 이기는 단순한 팀운빨 게임이 되어버렸죠. 이 부분에서만큼은 스펙에 영향을 받지 않고 컨트롤로 이기는 방식으로 진행됐으면 했는데 참 아쉬웠습니다. 뭐 그런 게 가능하긴 했을까 싶긴 하지만요. 마치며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트릭스터 M과는 또 다른 충격을 선사해줬습니다. 트릭스터 M이 엔씨의 바닥을 보여줬다면 오딘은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의 바닥을 보여줬다는 느낌? 옛날엔 모바일 엠엠오알피지가 나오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기대를 하면서 플레이해보곤 했는데 요즘엔 그냥 어떤 아이피를 얼마나 엉망으로 내놓아서 유저들 지갑이나 털어갈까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드네요. 심지어 이런 게임이 아무리 출시 버프를 받았다지만 출시 사 일 만에 무려 사 년 동안 왕좌를 지키던 리니지 M을 제치고 매출 일 위를 달성했다는 점은 여러모로 충격적이었습니다. 국내 게임사들 참 대단하네요. 그럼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 리뷰 영래기였습니다.